안녕하세요. 일산 동구 식사동 어, 위시티블루밍 오 단지 가보겠습니다. 이거는 다양한 평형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 단지죠. 어, 한 오, 육 개월 만에 가보는데요. 그동안에 거래량과 가격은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게 되면 벽산 블루밍이 이곳에 있죠. 그리고 단지 뒤쪽으로 바로, 어, 이 큰 공원이 하나 만들어져 있고요. 또 여기에서 좌측으로 보시면 동국대학 병원이 여기에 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트램이 만들어진다면 일정 라인으로다가 정류장이 생길 것 같고요. 또 현재 이쪽으로는 거의 조합주택을 지금 짓고 있습니다. 분양을 다 끝났죠. 그리고 이쪽 라인에는 이제 칠, 팔월부터 입주가 시작이 될 겁니다. 아, 아무래도 이러한 많은 세대수가 입주가 한다라 그러면 이러한 곳에, 곳에도 어, 전세나 매매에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이천십 년도에 입주를 했고요. 천구백십오 세대가 되겠습니다. 주차 대수는 천육백팔십구 대, 세대당 일 점 팔오 대가 되겠네요. 용적률은 이백이십일 퍼센트 적용이 됐습니다. 전용면적 백일 점 구공입니다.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이십일 년도 정점을 찍고 이십이 년도부터 거래량이 줄면서 가격을 큰 폭으로 조정을 받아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자세한 걸 한번 보시게 되면 십구 년도에 열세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사억 팔천, 최저가가 사억 천에 됐고요. 이십 년도 열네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칠억까지 상승을 했네요. 최저가가 사억 팔천. 어, 여기는 이십 년도부터 가격 상승폭이 크게 일어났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이십일 년도 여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팔억 사천오백, 최저가가 칠억 오천에 됐고요. 이십이 년도 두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팔억 오백, 최저가가 육억 이천오백까지 가격 조정을 받았습니다. 이십삼 년도 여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육천, 최저가가 육억에 됐고요. 이십사 년도 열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육억 사천팔백, 최저가가 육억 이천팔백에 됐네요. 이십오 년도 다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삼천삼백, 최저가가 육억에 거래가 됐고 현재 매물호가 육억 이천, 전세는 사억 구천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매물호가가 육억 이천이면 이십 년도 가격보다도 팔천 정도 더 가격 조정을 받아서 매물로 나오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죠. 여기는 이십 년도 삼 분기부터 가격 상승을 큰 폭으로 가져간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.
전용면적 백일 점 구삼입니다. 이것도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이십일 년도 정점을 찍고 거래량이 줄면서 현재 육억대까지 가격 조정을 받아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요. 십구 년도에 열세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사억 팔천오백, 최저가가 사억 이천칠백에 됐고요. 이십 년도 스물여덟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육억 오천, 최저가가 사억 사천오백, 이십일 년도 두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팔억 삼천, 최저가가 팔억 이천에 됐고요. 이십이 년도 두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팔억 천칠백, 최저가가 팔억 천에 됐습니다. 이십삼 년도 네 개 거래가 되면서 가격 조정을 큰 폭으로 받았네요. 최고가가 육억 삼천팔백, 최저가가 오억 팔천에 됐고요. 이십사 년도 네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오천, 최저가가 오억 구천오백, 이십오 년도 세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, 최저가가 오억까지 거래가 됐습니다. 현재 매물호가 육억 이천, 전세는 오억에 나와 있고요. 전용면적 백이십이 점 팔삼입니다. 십구 년도에 다섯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오억 육천오백, 최저가가 오억 이천구백에 됐고요. 이십 년도 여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사천팔백, 최저가가 오억 육천삼백에 됐습니다. 이십일 년도 거래가 없었고요. 이십이 년도 팔억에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. 이십삼 년도 육억 구천오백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 이십사 년, 이십오 년 아직 거래가 없습니다. 현재 매물호가 육억 구천, 전세는 오억 사천에 나와 있고요. 전용면적 백이십삼 점 공팔입니다. 십구 년도에 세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칠천오백, 최저가가 오억 삼천에 됐고요. 이십 년도 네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칠억 오천, 최저가가 오억 오천에 됐습니다. 이십일 년도 구억 사천오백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요. 이십이 년도 거래가 없었고 이십삼 년도 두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칠억, 최저가가 육억 구천삼백에 됐습니다. 이십사 년도, 이십오 년도 거래가 없네요. 현재 매물가 육억 구천, 전세는 오억 사천에 나와 있고요. 전용면적 백이십삼 점 이삼입니다. 아, 여기도 보시게 되면 이십일 년도 정점을 찍고 이십이 년도부터 거래량이 뚝 떨어졌죠. 그래서 현재는 육억 중반대 칠억 요 사이에 지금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십구 년도에 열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오천, 최저가가 오억 천팔백에 됐고요. 이십 년도 스물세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칠억 팔천, 최저가가 오억 삼천에 됐습니다. 이십일 년도 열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팔억 구천, 최저가가 육억 이천에 됐고요. 이십이 년도 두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칠억 구천, 최저가가 칠억 이천에 됐습니다. 이십삼 년도 열 개 거래가 됐네요. 최고가가 칠억 칠천, 최저가가 오억 칠천, 직거래로 거래가 됐네요.
이십사 년도 열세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칠억 육천, 최저가가 육억 오천에 됐고요. 이십오 년도 아직 거래가 없고 현재 매물호가 육억 구천, 전세는 오억 육천에 나와 있습니다. 전용면적 백오십사 점 칠사입니다. 십구 년도에 아홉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사천, 최저가가 오억 팔천오백에 됐습니다. 이십 년도 열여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팔억 오천, 최저가가 오억 팔천삼백에 됐고요. 이십일 년도 열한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십억 이천, 최저가가 팔억 오천에 됐습니다. 이십이 년도 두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십억 오백, 최저가가 구억에 됐고요. 이십삼 년도 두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팔억 육천, 최저가가 칠억 오천에 됐습니다. 이십사 년도 열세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팔억 삼천, 최저가가 칠억 구천에 됐고요. 이십오 년도 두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구억 오백, 최저가가 팔억 오백에 됐습니다. 현재 매물호가 팔억 천, 전세는 육억 사천까지 나와 있네요. 아, 이렇게 해서 어, 식사동 위시티 블루밍 오 단지를 둘러봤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십 년도 가격 아니면 그 미만으로 어, 가격 추정을 받아서 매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이러한 곳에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어, 보셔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세요. 좋은 매물을 잘 선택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